시간인데요.
아니야.
이 씨발 세상. <laughs> 아니, 야, 이거는 이 정도는 괜찮아. 살찌는 거 어차피 운동하는데.
멍사료가 아니라 몽사료였네.
살 안 쪄. 이건 애초에 운동 그만큼 하는데 상관없어. 저거 먹고 딴 거 안 먹으면 돼. 아무튼 야, 이 솔직히 이거 호드 가방 개쩐다. 어, 멀록수산이었어. 야, 나 제 주소 알아버렸네. 그럼?
나중에 커서 돌려줌.
아, 나중에 커서? 야, 우리 엄마 지금 나중에 커서 돌려주지도 않았는데요. 와우. 이, 이거 핸드메이드로 글씨 펜으로 적었구만. 음, 나 여기까지만 보여줘야지. 근데
극한직업 김이짱.
아니야. 야, F R E S E N T가 뭐야? B Y는 알거든? P R E S E N T가 뭐냐? 결혼자금이라고 이게? 뭔 뜻이야?
포드 에코백 시대로 만.